안녕하세요. 배구의 모든 것의 안지한입니다. 오늘은 페인트 수비, 팁 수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인트 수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면 페인트가 뭔지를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페인트라고 하고 외국에서는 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두 단어는 같은 뜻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 방어선은 항상 블로킹이죠. 상대가 공격을 하게 되면 블로킹을 하게 되죠. 상대가 페인트 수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블로킹은 뜨는 척하면서 팁을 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블로킹은 그냥 열심히 뜨면 됩니다. 안 하고 수비를 한다. 이거는 대표팀이나 어떤 그런 판단력에 의해서 하는 거지 보통은 이제 블로킹을 완벽하게 뜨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수비수가 해야 되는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포지션을 딱 완벽하게 잡고 있다가 속임수로 쓰는 거죠. 페인트를 상대방의 허점을 찌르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수비수로서 갖춰야 되는 거는 뭐냐? 우선은 공격수가 스파이크 폼을 가지고 들어온 거잖아요. 스파이크 디펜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스파이크 디펜스 폼을 딱 취한 다음에 팁 모션으로 변하겠죠. 이 스윙을 가지고 있는 모션과 팁 모션은 다 완벽하게 다르기 때문에 팁 모션이라는 게 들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도 팁을 방어하기 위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페인트 수비 실전에 앞서서 어떤 스킬로 방어를 할 수 있는지 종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스킬을 연습을 하시고 나아가서 이 스킬을 활용해서 실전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술에 대한 구분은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페인트를 놓는 사람의 방향에 따라서 짧거나 옆으로 틀었거나 길거나 뭐 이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죠? 그 상황에 따라서 이 기술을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건 런지죠. 런지. 런지는 우리가 흔히 아는 이런 방향성의 런지가 되겠죠. 이 라인을 기준으로 제가 만약에 라이트 수비면 오른쪽에 라인이 있을 것이고 제가 레프트 수비면 왼쪽에 라인이 있겠죠. 우리가 수비를 할 때는 정면을 바라보고 수비를 하는데 제가 라인을 타서 코트 안쪽으로 올려야지 좋은 디그라고 할 수 있잖아요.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제가 라이트로서는 마지막 수비수기 때문에 센터에 있던 친구들이 따라와서 커버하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인사이드로 올리기 위해서 오른쪽이 나가는 게 좋다. 불가피하게 왼발이 나갔다고 하더라도 상체를 틀어서 안쪽으로 올릴 수 있게끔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팁을 잡을 때요, 엉덩이 위치를 잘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런지를 했는데 엉덩이가 이렇게 떠 있어요. 페인트는 보통 짧거든요. 짧은 볼을 우리 코트에다 띄우려면 각을 위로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엉덩이가 뜨면 위로 세우기 위해서 팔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럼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엉덩이가 낮춰지면 상체가 오픈되고 위로 띄우는 것이 쉽다. 따라서 제일 처음에 배워야 되는 거는 런지입니다. 제가 수비를 하고 나서 다음 동작을 할 필요가 없을 경우 그럴 때 런지를 사용합니다. 두 번째는요, 런지보다 짧은 볼을 잡을 때입니다. 무릎 슬라이딩이라고 합니다. 무릎 슬라이딩. 무릎 다이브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면 런지를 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짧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제 몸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야 되겠죠. 왼발이 따라옵니다. 이렇게. 자, 뒤에서 런지.
엉덩이가 굉장히 낮죠. 자, 그 상태에서 뒷발, 이 발이 먼저 닿고요. 이 발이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장점이 뭐냐? 제 하체가 굉장히 안정감을 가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상체를 들어 올리는 게 쉽다. 그리고 엉덩이가 이 왼발에 따라서 따라오니까 엉덩이가 굉장히 낮죠. 상체가 오픈되는 상황에 놓이니까 굉장히 높게 안전하게 페인트 수비를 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스킬은 다이브죠. 다이브. 제가 이 상태에서 이거보다 짧고 더 짧으면 넘어져야 되겠죠. 이렇게 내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위치보다 더 먼 공, 내가 몸을 던져야지만 받을 수 있는 공, 그런 공을 몸을 던져서 다이브를 하는 겁니다. 네 번째 스킬은 롤링인데, 롤링을 그럼 왜 하느냐? 롤링하는 폼을 봤을 때는요, 내 몸에 공이 맞았을 때 뒤로 가진 않겠죠. 앞으로 올리는 게 더 쉽겠죠. 뒤로 올리는 것보다. 요런 느낌으로 올렸을 때 제가 그 다음 동작으로 롤링이 들어가는 거예요. 롤링은 좀 더 폼이 안전하게 띄우는데 좋다. 안전한 폼이면 좀 더 감각이 조금 부족해도 정확한 볼을 만들 수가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롤링을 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네 가지 스킬이 다 되고 나면 적응 운동을 해야 되겠죠. 볼과 함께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코치님들을 통해서 드랍되는 볼을 이런 방식을 사용해서 반복 연습 해보시다 보면 실전에서도 나도 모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연습을 통해서 기술들을 익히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다이브 스킬에서 팬케이크랑 터치하는 것을 구분해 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팬케이크도 하나의 기술이겠죠. 기본적으로 런지, 그 다음에 이제 무릎으로 슬라이딩 하는 거, 다음에 이제 다이브, 그 다음 롤링, 이 네 가지를 크게 구분하고 다이브에서도 one hand, two hand, 그리고 이제 팬케이크까지 구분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